와, 진짜
아,
저분의 저분에게 아이작을 그냥 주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아이작 밴이라니.
유망한 엉덩이.
차라리 하랑 하랑을 <laughs>
선픽 뭐예요?
음, 글쎄. 뭐 할까?
혹시 탱 하실 분? 없나? 없음 말고.
어, 쟤 벨, 벨 안 하나? 벨 안 해도 이간, 이긴다, 이긴가?
오케이.
제가 그-
탱 뭐 하시게요, 평일밤님?
벨저?
저 이번에 제레온 해도 되나요?
아이작 벨했잖아.
아이작? 밴됐잖아요.
제레온이요, 제레온.
아, 그럼 아이작 한다고 미리 해야지. 말을. 아, 브루스.
저 웨슬리 할 수 있다.
아, 왜?
어떡하죠? 선pick 뭐 하죠?
선픽?
왜 브루스를 죽이는 거야?
선픽 평일밤님 뭐 하실 건?
지아케이.
아, 스텔라? 아, 하세요. 네.
두 번째 픽 뭐 하죠?
원딜 하나랑
원딜 가져오고 원딜?
웨슬리 가져가야 되는데. <laughs>
웨슬리 가져와야지.
두 번째 픽 할까요?
웨슬리 재료, 재료는 나중에 들어도 되잖아. 재료는 나중에.
예.
웨슬리랑
어우, 벨저티에 나, 토 나와. 씨.
내가 샬럿?
원딜, 아, 원딜 많죠? 오, 제키엘이 더 좋은데 티엠보다. 어, 제키엘하네. 원딜 가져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샬럿 하세요, 샬럿.
아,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제키엘이 있어도
아니면 제가 제이 먼저 픽할까요? 아, 근데 제이, 제이 픽하기 좀 아까운데.
원딜 가져오는 게 나을 텐데. 하랑이나 샬럿이나
애매하다, 이거.
원딜 가져오는 게 제일 나아요.
하랑?
이걸로 가자. 아니다. 고!
클레어?
내 주캐.
원딜 가져갈래나? 원딜 가져갈 것 같은데 저쪽도.
하랑 가져와. 하랑, 하랑 유저들만 아까.
범위들이 너무 없지 않을까 이러면?
클레어.
클레어 할까?
클레어 범위들 좋죠. 그리고 한 명씩 녹이는 것도 괜찮아요.
어, 픽 너무 오래 걸렸다.
원래 좀 오래 걸리죠 이거. 픽 고차 픽하면.
타냐, 씨.
타냐. 아, 나 타냐를 안 샀구나.
타냐.
나 지금 보니까 타냐를 안 샀네.
극혐이다, 존나. 극혐이다, 극혐.
제로 할게요 그러면.
스겜 좀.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최양전종은?
시존.
존, 지존.
아.
카인, 아, 저거, 방- 저거 반카인 냄새 나는데?
카이? 아,
아, 나 클리어 망했네. <laughs> 하랑카인?
약간 반카인 냄새 나는데, 저거.
나 죽으란 거잖아, 이거.
타냐도 있어요. 타냐. 타냐도 공중에 떠서.
아우.
저거, 타냐 뭘로, 뭘로 끌어내리냐?
그게 없어요. <laughs> 뭘 못 끌어낼 수가 없어. 아, 혹시 글래머러스 빔으로 타격 가능할까?
엘,
내가 하다가 죽지.
아, 그럴까. 스텔라, 스텔라 역장으로 감싸요 그냥.
원추 빨고 글빔을 쓰면 되겠네. 안 달걸요, 거기까지?
아, 안단가?
핵 맞나?
웨슬리 핵 와, Z축 어떻지?
<laughs>
이거 무조건 탄야 물고 시작해야 된다.
누가 제물이 될 텐가?
뭐야, 센터는.
아이,
재료, 재료운 궁.
아이 제가 저거 어떻게 먹으라고요?
궁. 괜찮아. 어차피 못 먹을 거예요. 근데 먹기 힘들어요. 누가 가도. 클레어가 가야 된다 갈 거면은.
오른쪽 하랑. 이거 웨슬리.
뭐지?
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른쪽 애들 다 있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벨즈 안 보이고.
결제 여기.
제키엘 안 보이고.
이렇게 여기 안개 있어요.
벨저 일장은 갔을 거예요. 립을 다 먹었어.
그래서 나왔어요.
웨슬리 뒤에, 웨슬리 뒤에.
아이고 씨.
아, 궁 두 개.
네. 자리 안 좋은데? 어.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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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하이.
카인 공.
카인 어딨어?
카인 공. 카인 여기.
안되겠다, 빠져야겠다.
어,
제킬 컷.
와우.
나이스.
라인전 안 되니까 맡아가죠 이거.
파랑 반피.
저기 지금 제 때 저거 그것 때문에 힘들어요.
여기, 여기 카인.
그거 뭐냐, 센트리, 센트리.
여기 카인 여기 조심. 씨, 계속 들고 있네. 포기하고 빨리 일 번 가지.
근데 일 번 가도 막으러 올 건데?
아.
한타 걸러 와요, 이제.
아, 제발.
웨슬리 타워 쳐요.
우선 하나 컷이요. 저도 컷이요.
제이 막아줘.
네. 지뢰 터졌고 뺄 수 있어요.
맞고 가자 이제 빠르게. 아,
타워딜, 타워딜.
여기 카인. 아, 자리 너무 안 좋아. 아니 아니.
타냐궁.
파란 컷이요. 아, 타냐.
아,
아, 개피.
이 번 깝니다.
웨슬리 그냥 빼서 이 번 까세요. 이 번.
아, 이속이 안 된다. 씨. 빼려고.
아, 큰일 났네요 이거 또 이번에.
아, 전전차가 바깥으로 그냥.
아, 진입 너무 어렵다, 저기.
제키의 사, 아니 제연 사.
어, 지금 여기 센트리.
누가 나를 불렀나?
여기 센트리 좀. 앞에. 백? 나이스. 타냐 물고 있고.
제켈 컷.
타냐 컷.
나이스.
어, 뭐야.
카인 들어갔고.
카인 들어갔다. 들어, 들어갔어.
변명하지 못해.
빨리 올라가자.
나이스, 나이스. 뒤에 죽었나? 백, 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 어절시고. 어! 이게 다?
에요?
아, 안 뺍니까? 빼요, 빼요, 빼.
죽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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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냥 다 back. Back, back.
가만 봐주면 되는데.
아,
아, 망했다. 괜히 갔네요. 아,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빼버릴걸. 아, 정이 너무 많아. <laughs>
뒤에, 아이고.
아니, 웨슬리님 뒤쪽에 <laughs> 지금.
아, 나 왜 이러지, 진짜. 아,
아, 아.
설계하다가 끝났네.
진짜 아까는 진짜 제대로 했는데.
오, 잠깐만. 아, 나 미쳤거지. 아, 슬래기 빼요, 슬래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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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래기.
아, 나 핵 눌러버렸네.
와우.
어?
어?
아프사.
아이고, 눌러버렸어. 눌릴 줄 알고. <laughs>
땄어요.
여기 벨저 물고.
나이스, 여기 벨져.
아이씨, 물렸다.
괜찮아, 지원 못 와요, 지원 못 와요.
집, 집.
아, 집 갔구나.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뭐지? 하랑 땄어요.
한, 이거 봐줘야 돼. 그래서.
타냐 궁이요.
어?
갈지도 않는 거지.
타냐 번지.
아. 분명히 주변에 야구를 있는데.
오, 뭐야, 딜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카인 저격 들었어요.
피 좀 채우고요.
이렇게 분명히 센트리 박으러 올 거야.
네. 중앙이다.
잡을 수 있겠어요? 저도?
못 잡아, 못 잡아.
백, 백.
저쪽 저격 들었어요.
여기 카인 앞에 집 뒤에. 어? 나이스.
이천이백 떴는데 왜 안 죽어?
어, 자리 안 좋다.
아, 하랑 저거 들었으면 저거 한번 내려 찍어볼걸.
거기 다 갔네? 왜 그래?
여기 센트리죠.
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왼쪽에 카인.
어?
어?
카인 있다니까 거기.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 다 빼, 다 빼, 백, 백. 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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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뺄게요. 빠져요, 빠져요. 저기다 한번 레캡 찍어볼까요?
파랑 원터컷 가능해요? 가능하면 어그로 끌어볼게요. 어, 뭐야, 어떻게 봤어?
아이고.
뽕! 어?
괜찮아.
뭐야, 안 죽어?
아, 왜 안 죽어, 쟤네?
와, 호랑이, 호랑이.
거기 레이더 있어, 여기.
죄송해요.
아, 댐딜이 왜 저래? 왜 안 죽어? 이천팔백 떴는데, 씨.
아,
저분이
안되겠다 이건. <laughs>
제키엘이랑 같이. 어!
또 왜요?
우와, 딜 봐.
와, 한 발 늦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루퍼를 뺏겨버렸구나.
아.
낚시 한번?
응, 낚시.
네.
저 원딜 라인을 좀 파괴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뭐야, 센트리 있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센트리 있어요, 센트리, 센트리.
아니.
아이고.
와, 뚫렸어 저거 이씨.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옆으로 막 들어오네. 아.
아, 하락 못할 것 같네 이제. 아, 씨, 너무 컸다.
음. 큰일 났네요, 진짜.
괜찮아요. 십 분 때까지 한타 안 하면 돼요.
<laughs>
계속 원딜 따라하면서 립 먹고, 아, 떨어지는 립 조금씩 조금씩 주워 먹고 하면 돼요.
뒤에 카인. 카인 하랑.
그거 빠지셔야 될걸요? 어.
아, 센트리 돌겠다 진짜. 한번 들어가 보죠.
레이더 있는데 센트리 킬까? 그 레이더 있는데 켜요?
아니, 빼.
아,
어? 아, 뭐야, 뭐야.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빼요, 빼. 아하하하, 망했다.
최약해, 웨슬리를, 어? 겹질에, 겹질의 데미지도 하향 먹고. 낙궁.
어?
호랑이.
하냐고.
보자, 삼분의, 사분의 일 정도 남았네요. 죽었어요.
오잉? 아, 뭐 어쩔 수 없지.
뒤쪽으로.
웨슬리가 진짜 약해졌네요.
지원을 요청한다.
겹질의 하향은 너무한 거 아닌 것 같아. 겹질.
무시개요? 아, 네.
아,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재료는 없는데.
센트리, 센트리 사운드.
센터에 카인. 아, 너무 아프다 카인.
아,
뺄게요.
아 진짜 안 된다고. 근딜이든 원딜이든 진짜 씨. 사퍼 전부 때가 됐나봐요.
카인궁, 카인궁.
하인.
이거 제키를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들이 뺄 때가 아니고.
오, 예! 살았다!
나 죽었어요? 먼저 빼면 안 되지. 이렇게가.
어, 뭐야, 왜 타냐, 왜 안 떠?
뒷선이 너무 안 무너지는데 이거. 나이스 제키요.
아 이거.
와 이씨.
이거 개피인가?
아 빡쳐. <laughs>
아이고.
물어 빨리. 바, 바로 물어. 올라가서. 뭐든지 아무거나 물어.
타냐 그냥 위에 올라와서 붙으면 끝날 것 같아.
이십 초 안에 뭐 하나 따야 돼.
쟤네 궁 없지 않아요?
그래도 물어요, 물어요.
벨저.
파란. 아이고, 다른 거 보시지 제이. 제키에 개피.
아, 이씨.
아우 저 새끼 왜.
아 진짜 철거반 아니 철거반이 한다.
이거 호자까지 따야 되는데 호자가 안 오네 이거. 제이 역태.
어 적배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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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스텔라 빨리 번지.
아, 능파 없는데 씨.
아.
아이, 처참하게 말렸네. 씨.